다음날 또 술을 마시니까.
양산아, 닥쳐. 너 누가 말하래.
엥, 어제 술 마셨어?
아니, 안 먹었어.
엥, 그렇게 술 계속 마시면은 진짜 어?
아니야.
오래 못 살아요.
맞아.
네?
술 그거 어?
굿바이.
술준수.
아니, 나 진짜 술 많이 안 먹는데, 진짜.
내가 세이지 해볼게.
맨날 맨날 먹으러 가면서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하면서 먹잖아.
아니, 진짜 어쩔 수 아니,
맞아.
아니, 오늘은 아빠랑 먹는 거잖아.
오빠하고 먹는 거니까. 까르르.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잖아.
오빠가 휴가 나왔는데 어떡해. 오빠가 사준다는데 어떡해. <laughs>
아니 진짜 맞잖아.
아니, 마그마 마이크 왜 이렇게 커?
내가 가까이 가서 말하는 거야 지금. 좀
아,
그러니까.
떨어질게요 그러면.
아니, 제가 줄일게요.
아니, 저 이제 계속 이 상태로 할 거야.
엥,
와.
나 인기 짱 많아.
<gasps> 알고 있었어.
모기한테.
어?
모기한테.
아, 모기한테?
어, 아,
레전드.
아,
모기가 날 너무 좋아해. 어떡해?
너 혹시 O형이야?
아니, B.
어. 어, B형이야?
아니, 진짜 개 무서운 게
이건 여기.
내가 헌혈해줄게.
애들 날 쫓아다녀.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진짜 개 무서워.
어?
어.
맛있게 먹도록 하지. 있어요? 나이스. 도란 좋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아, 저거 빠른 것만 아니었어 잡았네. 레이즈 반피.
나이스, 나이스.
청소 끝.
나이스.
빨리 끝내. 아니, 주아씨 하고 싶다잖아.
하고 있어요 같이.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그래?
빨리 좀.
미안.
연막 어떻게 깔아줄까요? 원하는 대로 말해주면 깔아드릴게요.
저는 여기 이거 드실래요? 드실?
저건 저기에.
제가 벽으로 막아드릴게요.
아니. 제가 연막 깔게요.
여기가 좋게.
벽으로 막는 게 낫지 않나? 쏠 수 있으니까. 아, 무서워요. 막을래.
아니 안 먹었는데요 저. 네.
미드 조심해요. 저 A 같이 봐주러 갈게요. 어이구.
아 씨발 마이크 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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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지금 간 보는 거야?
<laughs> 재밌잖아.
재밌구만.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하나 위에 있어요. 헤븐에 그냥.
쟤
쟤 뛴다, 뛴다, 뛴다.
아니야, 못 설치 못해요.
아, 그렇긴 한데.
시체는 어딨지?
안 됐지롱. 안 됐지.
킬이라 주면 안 돼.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너무 싫어.
어떡하지? 진짜 너무 싫은데.
오빠 못하는 애랑 할 때는 재밌는데 잘하는 애 만나면 짜증나.
여기 또 막을게요, 주아님.
이건 여기에.
오, 먹자 우리가 이거 다 같이 그냥 처먹버려.
저건 저기에.
<laughs> 너무 귀엽다.
왜 이러는 거지?
쏘리.
귀엽잖아.
꼈어요?
아, 또 연막이야 또 씨. A 오는 것 같은데?
오, 씨발. 어. 너 피가 미치겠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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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응, 응.
나 가고 있어, 살아.
고마워.
부활 있어요? 여기 저기 해놨어 그거?
어? 야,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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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한놈 걸렸군.
Thank you.
잡았어?
응.
위에 하나 있는데?
응? Thank you. 살려주네.
또 있어?
지옥불을
스파이크 설치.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이설.
일단 되겠다. 이거 빨리빨리 뛰어야죠.
A 내가
스파이크 해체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 괜히 써버렸네? 이거 참.
아니 이거
어차피 궁 없어지지 않아요? 매 라운드마다?
아, 맞아, 매치. 아니요, 매치일 때만 없어져요.
아. 난 그냥 그래서 매 라운드마다 없어지는 줄 알고 그냥 계속 살렸지.
이거면 될 거야.
공수경 교대랑 매치.
아, 계속 보는구나.
누가 여기 똥 싸?
뺄놈이 아.
여기 어딘가 있어. 오른쪽에 있어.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저 이거 썼어요.
오, 깜짝이야. 어, 얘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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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뒤에 둘, 뒤에 둘.
나와, 나와, 나와.
하나 더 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히퍼 RS 먹지 않았어?
나한테 RS 있었어.
천천히 해.
장막이 생성됐어.
잠깐만.
그냥 거기 있어요.
30초 남았습니다.
아, A가지 까비.
되려나?
응, 아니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5초 남기고 할 수 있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안 돼?
아, 안 될 것 같다.
응, 그래서 내가 A 가지라 했는데 까비.
아, 너무 무서웠어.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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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뭘 세이브해요.
어, 저기 있었는데?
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
잡았으면 됐다.
개무섭네. 뭐야 돼.
자, 마지막 한 판이야.
몰라, 킬 먹었으니까.
맞아, 킬 먹었으니까 됐어. 어차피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뭐 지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여기가 좋겠다. 널 찾아주지.
저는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아, 쟤는 아까부터.
어우, 존나 아프네.
이거 어차피 역병 끝나면 끝나거든요?
오멘 개피야. 그 뒤로 올 거거든?
제발.
그 뭐냐, 주아님 조심하세요. 뒤로 올 거예요.
어, 우리 힐러 없네?
오멘이.
야.
저리 꺼져!
아, 야! 아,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쉽다.
너무 안 맞는다, 아다리가.
쇼핑은 여기까지. 처리할 일이.
아, 가디언?
B가 나 B. 키퍼님, 이거 벽, 벽 까는 거 아시죠?
네, 깔아드릴게요. 네, 여기, 여기.
이겨야 사는
뭐야, 이거 왜 이래 핑.
저건 저기.
여기 까는 거.
오른쪽 깔면 돼. 야, 이따 나왔다. 그림.
아, 제발.
와, 나 대가리. 이거 아니야?
근데 개무섭네.
적 발견.
뒤에 있어요? 오멘 돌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이는구나.
에바지. 어떡하라고.
야,
그 와중에 레이즈 두 대나 맞췄어.
이번 전투만 이기면 우리의 승리.
야, 얘네 게임 개무섭게 하네.
여기서 미드로 갈래?
나 미드 가려고.
연막, 어그로성 연막을 좀 깔아놓을게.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아, 왜 안 죽어?
제거했어.
함정을 들켰어.
뒤에.
A 돌았다. A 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에바야. 뭐 어떡하라고, 이거.
수비팀 승리.
<clears throat>
씨.